안녕하십니까. 선소리 방송입니다. 지금 어, 여섯 시 가까이 돼 가는데요. 어, 제가 이제 오다가 이제 뉴스를 검색을 해보니까 어, 너무 지금 그 김준기 그 디비그룹 전 회장의 그 재판 소식이 어, 좀 화가 좀 어, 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에, 그 첫 재판에서 혐의를 전면 부인했다고 하는데요. 에, 뭐 가사 도우미를 일 년 동안 성폭행을 수차례 걸쳐서 하고 또 그, 어, 이제 개인 비서, 회장 비서를 또, 어, 성추행을 하고 그러고는 이제 이 일이 터지자 뭐 미국으로 갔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에서 체류를 하다가 결국은 이제, 어, 그 못 견디고 다시 이제 그 들어왔죠. 뭐 범죄 인도 협약 때문에 이제 요즘에 어, 죄 짓고 뭐 외국에 도피하고 이런 것은 어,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어, 이렇게 그 김 전 회장처럼 어, 무모하게 그런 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실수예요. 예. 왜 그 외국으로 갑니까? 어, 뭐 다 보면은 그 자기 어, 비서고 또 가사 도우미고 가까운 사람 아니에요. 그러면은 자기가 잘못했으면 잘못한 대로 어, 좀 사과하고 어, 뭐 좀 그 피해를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런 아량과 어, 이런 것을 좀 베풀어야지 왜 도망가냐 이거예요. 그런데 또 더 아니, 아이러니한 것은 어, 그렇게 그 사실관계는 좀 인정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사실관계를 인정을 해놓고, 어? 그건 뭔, 뭔 짓입니까? 정말 나는 좀 안타까워요. 어, 뭐 강제성이 없다라는 것은 이제 전면 부인을 한 것 같은데, 야, 이게 참 그 안타까워요. 그래서, 어, 뭐 안희정 전 지사도 그러고, 어, 이 자기를 도와주는 가까운 사람을 그렇게 섭섭하게 해서 보내면 안 되는 거죠. 이제 기업에서도 이제 수년 동안 어, 그 근무를 했던 사람을 내보낼 때는 에, 그, 그 퇴직자 관리라 그래가지고 어, 섭섭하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그게 인사관리 에이비씨인데 그 이유는 뭡니까? 그 사람이 회사에 대한 치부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에, 그 기분 나쁘게 해서 내보내면은 기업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그 김준기 전 회장 경우에도 어찌했든 자기를 그 도와줬던 사람이고 또 뭐 사실관계를 인정을 했다 그러니까 살을 섞인 사이 아니에요. 그러면 섭섭지 않게 해야지. 이게 뭡니까? 나이 들어서 뭐, 뭐 가지고 있는 돈 가지고 할 거예요? 그래서 참 이런 걸 보면은 좀 안타까워요. 가진 자들이 그 너무너무 그 냉혹한 것 같아요. 좀 베풀고 삽시다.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어, 어쨌든 자기가 그렇게 몹쓸 짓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그, 어, 상처를 어루만져 주고, 어, 정을 베풀어야지. 이게 뭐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가까운 사람을 조심하세요. 그래서 가까운 사람이 예, 원한을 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어, 인생을 살아가는 처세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오늘 어, 서울의 한 심장부를 지나가면서 예, 여러분을 만나 뵀습니다. 감사합니다.